예, 반갑습니다. 이 집을 정리하면서 작품이 오늘 하는 게 제일 먼저 나온 작품 이전의 것이 이게 이제 경오, 요 경오년이네요. 경오년 2월, 경오년이면 이게 경오 90년 작품이고요. 90년 작품. 90년에 <clears throat> 이게 이제 89년 작품인데요. 89년인데, 예, 반야심경을 쓴 겁니다. 반야심경이고, 임신년, 여기 이제 임신년 작품이고, 임신년이면은 이게 92년이죠. 92년. 그리고 저쪽 큰 글씨들이 이게 을해년에 했던 거고, 을해년이면 95년이 되는 거죠. 95년. 이건 임신년인데, 임신년 이게 이제 92년도가 되겠는데요. 삼도봉에서 92년도에 삼도봉, 그러니까 지리산 천왕봉을 올라가면서 그렸던 것인데, 이때 이제 천봉선이라고 되어 있고, 여기 이제 을해년, 요것도 이제 임신, 을해년이 95년이죠. 95년.
이게 문중일십을 해서 96, 5년에 여기서 이제 이어진, 문중일십이 이어진 게 이거죠. 문중일십. 이제 추범 선생하고 같이 이제 그때 이제 중앙도서관에서 같이 활동을 하고 배우고, 추범 선생의 모습이 여기 보입니다. 여기 추범 선생님이고, 여기 당시 천봉이고, 쭉 보면은, 그리고, 이어갖고, 그때 이제 여기 96년도 작품 출품했던 거, 그래서 쭉 이쪽으로는 이제 자기 스스로 누구한테, 그 이제 그림은 이전에 이제 여기 부천 원종동에 와가지고는 이제 백견 선생하고 어울려 가지고 이제 그때 이제 산수화를 접하게 돼서 그림 공부를 하게 되고, 이게 이제 의뢰 기묘로 해서 지금 이제 금월산 성제서당의 금월산이 이제 천봉선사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확인을 해 주었고요. 여기에서 이제 대구 그 월드컵 경기장에 가가지고, 이러고, 이전에 이제, 중동에서 서예 가르치다가 이제 그쪽으로 가게 됐죠. 예, 여기서 이제, 집정리를 하면서 이 문중일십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자 하는 게, 이 문자 중에서 모든 걸 완성해 낸다. 1에서부터 9까지가 이제 1에서부터 9까지가 그 중간이 5죠. 5가 중심이 되고, 이제 10 짝수의 중심은 6이 되죠. 지금의 시대는 이제 6이다. 6이면은 대표적으로 6년체를 완성해서 그것은 곧 자기 몸을 빛으로 만들어내면서 열심히 살아가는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그렇게 이 머리보다는 정신적인 것보다는 직접 몸으로 보여주는 자세가 바람직하다 보는 것이죠. 그래서 1, 10, 현실적인 것은 3, 4, 5, 6 속에서 다 이루어지긴 했는데, 나이가 들면은 아무래도 3, 4, 2, 4의 부분 요거 대해서 잘 마무리를 해 가지고 완성시켜낼 수 있는 그러한 모습이 되어야겠습니다. 이 건강을, 무엇보다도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바른 호흡, 이제 호흡도 파륜공 시스템은 이제 보면은 공을 할 때 세 가지 부분으로 해서 움직이면서 동중 공이 있고, 그 다음에 이 멈추면서 동공, 정공, 그 다음에 이제 독서를 하면서 자신이 제대로 하고 있는지에 대한 것을 독서를, 글을 통해서 확인을 하고, 이렇게 세 가지 방식을 통해서 돌려가면서 수행을 하는 모습, 바람직해 보입니다. 우리가 생사에서 사의 부분에 아름답게 물러나는 모습을 항상 유념하면서 진선미의 미의 그 아름다움이 아름답게 퇴장하는 모습, 앞으로 나가는 것은 이제 누구나 기쁜 마음으로 나타내 볼 수 있겠죠. 근데 이제 돌아설 때 그 정에 의해서 굉장히 어려워하는데, 바로 그 다음 일은 섭리에 맡기고, 또 자기 자신은 000 이 세 개 중에서 이걸 하나로 꿰뚫어서 완성하는 것은 파랑색 검정색, 제루의 백공, 하얀색, 하얀색에서 완성이 될 수 있도록 항상 3단계 그러한 호흡, 일, 작업, 작업, 이 작품으로 만들어질 수 있도록 해야겠습니다. 예, 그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로 하여 하느님처럼 살자. 둘, 둘이 둘레, 둘레 둘레 끼안고 보듬으면서 경천애인지 하며 살자. 셋, 서로 세우는데 도우면서 영혼을 세우고 물길을 세우고 그걸 아름답게 세우는데 서로 도우면서 살자. 넷, 물러서는 나만이 아니고 당신, 너를 위한 물러섬, 그 물러섬이 보람차고 거룩한 그러한 일이 될 수 있도록. 다섯, 모두 다 함께 서서 긍정적이며 밝게 헤쳐나가는 모습으로 나타나져야겠고요. 여섯은 그 속에서의 육면체 내에서 참선, 열반하는 모습으로 아름답게 물러나는 그런 형태로 나타나 보여져야 할 것입니다. 예, 이렇게 해서 오늘은 또한 사에 대한 1, 2, 3, 4 그 사성의 소리로서 오늘을 표현할 수 있도록.
예, 감사합니다.